구대 변별 영역 큐엔 이십일의 유형편이다. 영편 큐엔 이십일의 삼 번 지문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전반적으로 지문들이 쉽지는 않은 내용이라 쌤이 영상을 찍을 때도 해석을 먼저 하고 해석에 대한 의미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영어를 다시 설명하는 구조로 가져가도록 할게. 자, 첫 번째부터 보자고. 자, 움직이는 향연이라는 표현은 원래 종교 축제에 변동되는 날짜와 관련이 있었다. 자, 소재적으로 지금 움직이는 향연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소재로 채택하고 있는 것은 알 수가 있어. 근데 원래라고 그랬어. 원래의 의미는 종교 축제에 변동하는 날짜, 그와 관련이 있었다는 거지. 자, expression movable feast는 자, 움직일 수 있는 향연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표현은 원래 refer to, refer to 하면은 뭐 지적, 뭐 음, 가르키다, 가리키다 이런 뜻이지. 의미하다, 가리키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어. 자, 변화하는 날짜하고 관련이 있더라는 거야. 변화하고 날짜하고를 가리키는 것들라는 거야. 뭐에 있어서? 종교적인 행사에 있어서. 두 번째 문장, 그 원래의 뜻이겠지. 그러니까 움직이는 향연의 원뜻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 이거였다는 거야. 근데 이 표현은 이후에 어, 헤밍웨이가 자신이 파리에서 살았던 경험을 묘사하기 위해서 채택을 했대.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사람들, 아이디어 및 정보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개념화하기 위해 움직이는 향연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다. 자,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어, 이러한 것들을 연결할 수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 그걸 개념화한 거야. 그게 헤밍웨이에서 움직이는 향연이라고 하는 것을 어, 원래의 의미에서 그 표현을 가져오게 되는 거지. 지금 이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면 원래 의미보다는 지금 이 헤밍웨이의 의미가 조금 더 의미를 가지는 거겠지. It was later, 이것은 나중에 adopted by 했는데 채택이 되어진 거야. 누구에 의해서? 헤밍웨이에 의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 describe, 설명하기 위해서 그의 경험을. 어디에서? 파리에서 삶을 살았던 그 경험을 설명하기 위해서 헤밍웨이에 의해 가지고 채택이 되어졌대. 그러니까 우리는 사용을 하는데 이 용어 moving feast라고 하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사용을 했냐면 to conceptualize 하는 거지. conceptualize라는 뜻이면 개념화하다라는 뜻이지. 자, 뭐 하는 가능성을 개념화하기 위한 거냐면 to connect, 연결하는 가능성이야. 누구하고? 사람하고 생각하고 정보를 at any time, 어느 시간이나 어느 장소에서나 연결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한 얘기. 이것을 개념화하기 위해서 movable feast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헤밍웨이의 의미지. 이거는 헤밍웨이의 의미.
실질적인 중요한 의미는 이거겠지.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다? 어느 장소에서나 어디 시간에서나 언제든지 연결이 될 가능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 다음 문장 넘어서 디지털 시대의 정보는 공식 매스컴에서 소비자에게 직선으로 순환하고 이동할 뿐만 아니라 누구에서든 다른 모든 사람에게로 이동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지금은 여기 앞에 있는 at any time in any place라고 하는 표현에 대칭이 되어줄 수 있는 게 이거겠지. 그지? 자, 디지털 시대에 정보는 순환을 하고 이동을 한대. Not only A but also B 구조 가지겠지. 그래서 어디에서 어디로? A, B의 구조로. 그러니까 official 공식적인 그러한 미디어의 그런 배출구에서부터, 그 미디어로부터 그 다음에 consumer, 자, 누구 소비자들에게 직선의 라인으로 이동할 뿐만 아니라 has the potential 가능성을 가지고 있더라. 뭐 할 가능성? To move from A to B 어떠한 사람에서부터 다른 누군가에게 영, 어, 움직일 가능성을 가지고 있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세 번째로 정보화 시대, 어, 디지털이라고 하자. 디지털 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특징. 근데 이러한 특징, 어떤 것에서 모든 사, 어, 뭐, 누군가로부터 모든 사람, 다른 모든 사람부터 이동할 가능성. 뭐야? 아까 이 위에 있는 개념하고 충분히 연결이 가능하지. 그러니까 움직이는 향연이라고 하는 표현을 디지털 시대에 활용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디지털 향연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이는 향연이라고 하는 것은 향연의 참가자들이 준비한 정보 요리로 가득 찬 식당이다. 자, a feast라고 하는 것은 is table. 자, 테이블인데 filled with 하는 것이 가득 차 있는 거야. 자, 피피형 정보 요리로 가득 차 있어. 근데 그 정보 요리는 have been prepared. 자, 준비가 되어지는 것인데 수동태로 나타났네. by 누구에 의해서? 참가하고 있는 어, 구성원들에 의해 가지고 이 향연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것도 지금 생각을 해보면 디지털 시대의 그런 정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누가 생성을 하지? 내가 생성하고 너가 생성하고, 즉 이 향연에 참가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요리를 가져오는 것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굉장히 뭐하더라는 거야. 정보와 어, 디지털 시대의 정보하고의 그런 연관성이 굉장히 크더라는 거야. 그래서 각 사람은 다른 모든 사람의 요리의 한 조각은 맛볼지도 모른다. 각 사람은 아마도 맛본대. 뭐를? 조각을. 어떤 조각? 모든 사람의 다른 모든 다른 사람의 요리의 한 조각을 맛볼지도 모르겠대. 그러면 이제 정보를 올려놓으면 내가 그 정보를 다른 사람의 정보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지.
게다가 이 향연은 전 세계를 돌며 플랫폼과 정부에 의해서 감시되는 정보의 제공을 포함한 수십억 개의 다른 디지털 향연과 상호작용을 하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하게 한 지역에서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그런 차원에서 디지털의 향연이, 그러니까 어, 움직일 수 있는 향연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furthermore, 게다가 이러한 어, 향연은 moves around the entire world, 전 세계를 움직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상호작용을 하는데 수십억의 다른 어, 어, 디지털의 그러한 향연들과 어, 상호작용을 한대. 그리고 complete with 하는 거지. 자, complete 하면 원래는 완성된이라고 하는 형용사지. 그래서 형용사구로서 뒤에 있는 지금 앞에 being이 생략됐다고 봐야 돼. 이건 좀 크게 쓰자. 이 사이에 being이 생략됐다고 봐야 되고, 그럼 결론적으로는 분사구문 형태가 되겠지. 어쨌든 형용사구가 되는데, 자, complete with 하면은 원래는 완성된 채로, 포함이 된 채로 뭐 이런 의미가 돼. 그래서 이거는 포함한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가득 찬, 포함한 뭐 이 정도 해석이 됩니다. 자, serving이지. 그러니까 제공이 제공으로 가득 차 있는 거야. 뭐에 대한 제공? 정보에 대한 제공. 근데 그 정보라고 하는 것은 are monitored by. 자, 뭐 하는 거야? 자, 감시가 되어지고 있는 거야. 플랫폼이나 정보에 의해 가지고 감시가 되어지고 있는 정보의 제공을 포함해 가지고 이러한 디지털의 그런 향연, 다른 향연, 수십억의 향연과 상호작용을 하더라 라는 얘기가 되지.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은 정보라는 것은 내가 준비하고 다른 사람도 준비하고 그것을 우리는 다 맛볼 수도 있고, 게다가 이러한 것들은 전 세계를 돌면서 플랫폼이라든가 아니면 정보에 의해서 다 감시가 되어져 있는 모든 정보를 다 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디지털 향, 아, 그 움직일 수 있는 향연이라고 하는 이 표현과 굉장히 어, 잘 맞는 표현이라는 거지. 자, 다음 문장을 넘어서 언제든지 각 사람은 그들의 정보를 맛보고 어쩌면 자신의 비밀을 공유함으로써 혹은 특별히 맛있지 않은 요리는 거부함으로써 다른 어느 누구와도 연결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At any uh, given, uh, given time, point in time. 자, 어떠한 어, 어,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어, at given point in time이라고 했지. 그 이거는 지금 뭐 어느 특정한 시점에 직역을 하면 그렇긴 한데 뭐 이거는 언제든지라는 의미가 될 수 있어. 언제든지라는 의미가 될 수 있어. 언제든지. 언제든지. 뭐 다른 표현을 하면은 어느 특정한 시점에 오히려 앞에 쪽이 조금 더 의미적으로 맞겠지. 자, 각각의 사람들은 has a potential 가능성을 가지는데 뭐 하는 가능성? 연결할 가능성. 뭐에 대해서 any other person 다른 어떠한 사람들이 뭐 하는 거? by 어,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가능성을 가지는 거야. 뭐 함으로써? 샘플링 함으로써 그들의 정보를 맛보는 거지. 그리고 또 뭐해서 아마도 by dishing dirt 하는 거지. Dish dirt of their own 하는 거지. 자, dish dirt of their own 하면 그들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다 이 정도 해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는 by rejecting. 자, 뭐 하는 거야? 거절하는 거지. 어떤 요리를 a not particular taste, 특히나 맛이 없는 그러한 요리를 거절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하고 연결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조금 더 표현을 보자면 dishing dirt 하면 원래는 험담하다라는 뜻이거든. 험담하다. 험담하다. 근데 그들 자신의 것을 험담하는 거니까 내 자신에 대한 험담을 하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비밀을 공유하다 이 정도로 해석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봐서 그 이 향연은 복잡하고 역동적인 정보 환경에서 사회적 상호작용의 모든 구성 요소를 특징으로 하고 있으며 헤밍웨이가 가장 적절하게 묘사했듯이 어디를 가든지 그것은 당신과 함께 있다. 이 향연은 복잡하고 역동적인 정보 환경에서의 사회적 상호작용의 모든 구성 요소를 특징으로 하고 있으면서 어, 그러니까 음, 이 향연이라고 하는 것이, 이, 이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 뭐 하더라는 거야? 지금 이 현대의 정보 환경에 가장 표현을 잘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라는 거지. 표현이 잘 되어지는 그런 어떤 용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헤밍웨이가 가장 잘 묘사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자, 이러한 향연은 자, features 하는 거지. features 하면 특징으로 하다. 모든 요소, 사회적 상호작용의 요소를, 모든 요소를 특징으로 하고 있고, 복잡하고 역동적인 정보의 환경 안에서 사회적 상호작용의 모든 요소들을 특징으로 하고 있어. 그러니까, 어, 이 지금 현대 사회에 있어가지고, 정보화 사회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맞는 표현이란 거지. As 뭐뭐 하듯이 헤밍웨이가 가장 적절히, 적절히 묘사했듯이 It stays with you. 이것은 너와 함께 있다. Wherever you go. 네가 어디를 가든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지. 자, 굉장히 어려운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지금 여기서는 움직이는 향연이라고 하는 표현의 용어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야. 원래의 용어는 뭐였다고? 움직이는 그러한 종교적 축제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헤밍웨이가 가져온 그런 경험적으로 가져온 헤밍웨이의 파리에서의 경험을 묘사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경험이라는 것을 착용하게 됐고, 여기서 헤밍웨이는 누구든지 맛볼 수 있는 것이라고 했잖아. 이런 맛볼 수 있는 이러한 의미는 어떻게 디지털 시대의 정보에 적용하기 좋은 용어이더라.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얘기하고 싶은 건 다른 게 아니라 움직이는 향연으로서의 로 표현되는 될 수 있는 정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결국은 정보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꺼낸 것으로 봐야 되겠지. 그래서 소재적으로 봤을 때는 움직이는 향연에 대한 의미를 얘기하면서 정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더라 정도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법적 사항 한번 보는데, 음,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 의미적으로 refer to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 두 번째 문장에서는 was adopted라고 하는 뭐가 있어? 수동태가 들어가고 있어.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potential 꾸미고 있고, 여기서 to는 부사적 용법으로서 뭐뭐 하기 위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세 번째 not only A, but also B 구조 가지고 있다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filled with 이건 좀 괜찮은 문법이지. 자, 피피형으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 즉 여기는 수동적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 이 that은 관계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dishes를 선행사로 가져가고 있는 문장이 되겠지. 자, accompanied with는 앞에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을 걸로 보여. 자, 그 다음 문장에서 봤을 때는 by ing, by ing, by ing 형태 띄고 있더라. 이 that은 당연히 뒤에 동사가 바로 나오므로 관계대명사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where you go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표현이고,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